좀 저 스스로도 되게 깜짝 놀란 그런 영상이어서 이거는 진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안녕, 솔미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올린 지 벌써 일 년이 됐어요. 그래서 이 일 년 기념으로 저의 다이어트 변천사, 이 변화 과정을 같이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영상은 뭔가 다이어트의 엄청난 팁이라기보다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분들이시라면 뭔가 동기부여를 조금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제 키는 백육십팔이고요. 몸무게가 제일 많이 나갔던 건 칠십육 킬로그램, 어, 칠십육 킬로그램였어요. 그래서 시간은 바야흐로 이천십팔 년 시월로 돌아가게 됩니다. 이제 최고 몸무게를 기록을 했다 보니까 그때는 사진이나 영상 이런 게 없어요. 하나도 없더라고요. 대신에 이제 유럽 여행을 가서 찍었던 영상들이 있는데요. 이제 그 영상을 제가 정리해서 지금 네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대략 훑어봤던 영상들이라 어떤 영상이 나오고 있는지 몰라요. 근데 딱 보시면 느낌이 올 거예요. 되게 살이 많이 쪘기 때문에 얼굴에 이목구비가 살에 엄청나게 많이 묻혀져 있고 뭔가 턱 살도 엄청 많고, 어, 뭔가 좀 얼굴이 좀 답답해 보이지 않나요? 저는 이때를 보면서, 아, 물론 이때도 물론 저는 예뻤어요. 저는 자기 사랑이 아주 넘쳐나는 사람인데요. <laughs> 그래서 이때도 예뻤지만 얼굴이 되게 답답해 보이는, 어, 그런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몸무게가 칠십육 킬로그램, 칠십육 킬로그램, 칠십육 킬로그램가 됐고요. 이제 그때부터 충격을 먹고 다이어트를 해야지 했지만 열심히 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냥 조금 식단 조절을 아주 조금 하다 보니까 한 칠십사 킬로그램 정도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사진이 지금 요 사진들입니다. 제가 정면, 옆면 막 이런 식으로 찍어놨는데 아마도 다이어트 전후 과정을 나중에 찍게 된다면 요 사진으로 써먹어야지 하면서 요렇게 얼굴을 <laughs> 다각도로 촬영을 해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전신 사진은요, 사실 좀 잘 나온 편이에요. 왜냐면 제 기억으로 저 거울을 봤을 때 엄청 진짜 배가 거의 그 괄호 그거 있죠? 요 표시대로 완전 이랬는데 이것도 진짜 좀 날씬하게 나온 편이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요 정도로 엄청 빵빵했습니다. 근데 이것도 한 삼 킬로그램 정도는 빠진 상태였다는 거. 아, 그리고 또 있는데요. 시-, 그 십팔 년도에 유럽 여행 갔었을 때 그때 요 사진 있죠. 제가 이 사진을 찍고 나서 딱 보고 와, 진짜 팔뚝이랑 등살이랑 와, 진짜 대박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아, 그러면 이게 되게 뚱뚱해 보이는 사진이니까 내가 나중에 살을 빼서 변천사나 변화 과정 영상을 찍게 되면 꼭 이 사진을 영상에 넣어야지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감격스럽게도 정말 이 사진을 이렇게 영상에 넣을 수 있게 되었네요. <laughs> 그리고 나서 이제 보여드릴 영상은요, 제가 정말 변천사를 꼭 찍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해준 영상인데요. 놀라지 마시고요. 보여드릴게요.
여러분 진짜 저는 이걸 보고 어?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가 날 성형을 시켜놨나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좀 저랑, 물론 제 얼굴이긴 한데 너무 제가 아닌 것 같고 정말 다른 사람 같고 그렇더라고요. 물론 이게 이제 풀메와 쌩얼의 차이도 좀 있겠지만 그래도 이거는 진짜 너무 얼굴이 완전 동그라미 수준이어가지고 어, 귀엽긴 하지만 좀 저 스스로도 되게 깜짝 놀란 그런 영상이어서 이거는 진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진짜 이거는 어디에도 보-, 올리지 않았던 그런 영상입니다. 그리고 아, 아 그리고 여러분 칠십육 킬로그램에 거의 가까웠던 사진을 하나 찾았는데 요 사진이거든요. 이 사진은 이제 이천십팔 년 한 여름쯤이었을 거예요. 근데 이때도 한 칠십사 킬로그램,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빵빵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식단 조절을 하고 육십사 킬로그램 정도가 됩니다. 육십사 킬로그램 대 눈바디는 요 정도였고요. 확실히 이게 좀 저는 키가 크다 보니까 육십사 킬로그램임에도, 어, 전체적으로 막 엄청 뚱뚱해 보이지 않고 어느 정도 이제 몸매 라인의 윤곽이 조금 보이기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이제 또 엄청난 일이 생기게 됩니다. 제가 또 태국으로 여행을 육 주 동안 가게 되었는데요. 아, 제가 살면서 다녀본 나라들 중에 태국 음식이 제일 맛있는 거예요. 너무 맛있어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태국에 도착한 날 대략 한 육십사 점 오였나? 그 정도였는데 한국에 돌아와 보니까 <laughs> 칠십일 점 오 킬로그램가 됐더라고요. 결국에는 또 도로아미타불이 돼버린 그런 거죠. 그래가지고 진짜 와, 진짜 미친 거 아닌가, 안 되겠다 하면서 인바디를 합니다. 인바디를 해가지고 이제 아, 인바디 이제 딱 찍고 오케이, 나 이제 진짜 열심히 하겠어 하면서 그때부터 제가 이제 브이로그를 찍어 올리기 시작을 했죠.
안녕, 솔미입니다. 오늘부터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좀
저는 사실 브이로그 첫 영상 올렸을 때 일 년 뒤에 나는 한 사십팔 킬로그램 돼 있는 거 아니야? 막 이랬는데 사십팔 킬로그램는 아니네요. 아, 참고로 저는 지금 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. 정확히는 오십칠 점 육이긴 하지만 소수점은 빼고 오십칠 킬로그램로 할게요. 뭐 아무튼 인바디를 찍었던 걸 보면요. 삼월 이십일일에 찍었네요. 체중은 칠십 점 칠 킬로그램였고 골격근량이 이십사 점 일 킬로그램, 그리고 체지방량이 이십육 점 사 킬로그램, 체지방률이 삼십칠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. 네, 아주 빵빵했네요. 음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아, 삼월 이십팔일쯤부터였나? 제가 그때부터 영상을 올렸었죠 아마? 그리고 이제 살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빼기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살이 좀 빠져가지고 기분이 좋아서 예쁘게 입고 친구랑 놀러 가서 친구가 사진을 딱 찍어줬는데 내가 생각한 건 막 샤랄라 막 여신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딱 친구 사진을 보여줬는데 완전 여기가 이만한 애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음, 그래서 좀 마음이 아팠어요. 그래서 이 사진에 저는 정말 엄청 충격을 먹고, 아, 난 아직 멀었다 이러면서 살을 더 뺐어요. 그리고 이제 육십이 킬로그램가 됐는데요. 지금 이 사진은 제가 이제 유럽 여행 갔었을 때 그때 입었던 바지인데 예전 영상에서도 몇 번 말했어요. 이 바지가 그 당시에는 밥을 먹으면 단추를 풀어야 할 정도로 되게 낑겼던 바지라고. 근데 육십이 킬로그램였을 때 요렇게 손이 들어가는 정도로 음, 이때도 정말 감동이었어요. 그래서 한 육십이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내가 나를 봐도 음, 예전보다 더 예뻐 보이고 여러분들도 저에게 너무 예쁘다고 해주시고 셀카도 잘 나오고 이때 마침 또 남자친구를 사귀었었어요. 그래가지고 막 또 막 어깨 막 이만큼 올라가서 또 약간 다이어트에 느슨해지기 시작을 하는데요. 뭐 남자친구를 만났다고 해서 막 살이 더 찌지는 않았어요. 다행히도. 그래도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이제 칠월 달에 오십 킬로그램대 달성을 하게 됩니다. 오십구 킬로그램가 되고 이제 차근차근 좀 뺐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이제 또 여름에 유럽 여행을 가게 됩니다. 유럽 여행을 대략 한 삼 주 가까이 갔다 왔고요. 아빠와 함께, 그러니까 아빠와 함께니까 난 모든 걸 다 먹을 수 있고 모든 걸 다 살 수 있어서 아빠 이거 사줘 저거 사줘 하면서 엄청나게 먹고 돌아와 보니까 또 살이 쪘더라고요. 한 제 기억으로 한 육십삼 킬로그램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브이로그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빼잖아요. 그래서 한 오십팔 점 뭐 몇 킬로 이 정도까지 또 내려요. 그리고 또 영국을 갔습니다. 영국을 갔다 와서 또 쪄요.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어느새 겨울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작년에 여름부터 겨울 때까지 오십구 킬로그램에서 육십삼 킬로그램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천이십 년이 딱 되니까 기분이 좀 그렇더라고요. 생각을 해보면 육 개월 동안 나는 되게 다이어트를 열심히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막상 보면은 살은 뭐 빠지지도 않았고 오히려 여름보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고 있고, 그래서 아, 내가 다이어트 방법을 좀 잘못했나 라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뭔가 식단이라던가 이런 거를 잘못한 건 아니었는데 너무 느슨하게 잡았던 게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크게 목표치도 없고 그리고 그냥 막연하게 그냥 나는 느리게 살을 흐르는 대로 뺄 거야 라고 생각만 하고 있다 보니까 계속 그렇게 약간 식단 조절이 어긋날 때도 있고 몸무게가 올라가고 그랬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일월부터 아, 그러면 이제 약간 이제 좀 타이트하게 제대로 다시 시작을 해보자 하고 마음을 먹고 시작을 합니다. 막 이제 계획을 세우고 뭐 일월에는 몇 킬로, 뭐 이월에는 오십오 킬로, 삼월에는 그럼 오십삼 킬로 막 이러면서 엄청 계획을 세웠어요. 하지만 여러분, 사람이 마음을 먹고 계획을 세운다고 그대로 되나요? 안 되죠. 안 되지. 그리고 또 문제는 제가 이월에 생일이었는데요. 제 생일이라고 막 엄청 술 퍼마시고 막 놀고 막 엄청 먹고 그랬어요. 근데 지금도 코로나가 문제지만 그때도 문제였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나, 하루 정도 놀고 나갔다 왔는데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린 거예요. 그래서 막 내가 코로나가 아닌가, 내가 이대로 죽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나으려면 정말 잘 먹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엄청 먹어요. 그리고 또 육십삼 킬로그램가 됩니다. 그게 삼월 이일이고요. 최근이죠 이제. <laughs> 육십삼 킬로그램가 되다 보니까 너무 조금 그렇더라고요. 스트레스를 받았다기보다는 내가 지난 일 년 동안 뭘 한 거지? 나는 살을 뺀 게 맞나? 내가 다이어트 브이로그는 그냥 허울만 좋은 그런 영상이 아니었나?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현타가 좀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러면 나는 이제 기간을 좀 정확하게 정하고 내가 원하는 수치를 만들어서 그렇게 한번 잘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백 일에 십 킬로그램를 빼자 라고 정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삼월 이일부터 시작을 해서 백 일 되는 게 아마 유월 언젠가 그럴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백 일 동안 십 킬로그램를 빼는 걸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래서 육십삼 점 이 킬로그램에서 지금은 오십칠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, 여러분. 아, 참고로 오늘은 사월 일일 만우절이네요. 어, 그렇고요. 그래서 한 달 동안 대략 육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고 앞으로 두 달 동안은 이제 사 킬로그램만 더 빼면 되는 상태예요. 그러면 이제 최근 변화도 어땠는지 좀 봐야겠죠? 이제 제가 이거는 클로이팅 운동 영상을 따라 하면서 찍어놨던 건데 육십삼 킬로그램일 때는 영상을 제가 아쉽게도 찍어놓지 않았어요. 왜냐면 사실 뭐 육십삼 킬로그램는 하도 작년에도 계속 육십삼, 육십삼 킬로그램였기 때문에 뭔가 육십, 육십삼 킬로그램의 모습을 찍어두는 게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발음이 되게 안 되네요. 그래가지고 육십일 킬로그램 운동을 시작하던 그때 찍었던 영상인데요. 보시면 되게 이게 먹어서 찐 살이라 그런 건지 엄청 뱃살이 엄청 나더라고요. 저, 저, 저 솔직히 뭐 진짜 깜짝 놀랐었거든요. 아니 살이 이렇게 많이 쪘었나 싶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주 만에 아주 그냥 뱃살이 쭉 하고 빠져가지고 플랫한 배를 갖게 되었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시간이 조금 지났잖아요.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딱 눈바디를 찍어봤는데요. 하, 뱃살이 아랫배가, 아 물론 지금도 뱃살이 있어요. 있는데 원래는 뱃살이 제가 이렇게 손으로 잡으면 이렇게 여기에 꽉 차게 잡혔다면 지금은 꽉 차지 않아요. 한 요렇게 앙증맞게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랄까요? 그래서 너무 좀 감동인 거예요. 아, 그래도 내가 다시 잘 해냈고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대략 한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을 같이 되돌아봤는데요. 정말 변화가 어마어마하죠? 저 스스로 보고 굉장히 뿌듯했어요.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, 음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다이어트를 하고 있으시거나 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뭔가 좀 동기부여, 조금 의욕을 더 북돋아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는 살을 빼야 예뻐질 수 있어 라는 영상은 아니에요. 살을 빼면 지금보다 더 예뻐질 순 있다, 요런 느낌이랄까요? 말의 뉘앙스 차이를 아시겠죠? <laughs> 뭐 아무튼 이제 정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저의 이 말 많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해요. 아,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안녕!